여러분, 운동 30분 전 커피 한 잔으로 지방연소가 30%나 증가한다면 믿으시겠어요? 2024년 최신 메타 분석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카페인 3mg부터 6mg을 체중 1kg당 섭취하면 유산소 운동 중 지방 산화율이 무려 65%나 향상된다고 해요. 그 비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카페인이 우리 몸의 아드레날린 분비를 촉진해서 지방 분해를 가속화하고 근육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만드는 거죠. 스페인 그라나 대학의 연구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어요. 운동 30분 전 카페인을 섭취하면 최대 지방 산화가 10.7% 증가했고, 특히 오후에 운동할 때는 그 효과가 13.%까지 올라갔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체중 1kg당 6mg 이상 섭취하면 오히려 효과가 사라지고 평소에 카페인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어요. 그럼 실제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체중 60kg 기준으로 진한 커피 한 잔, 약 180mg에서 360mg의 카페인을 운동 30분 전에 마시면 최적의 지방 연소 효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. 과학이 증명한 커피의 놀라운 힘. 오늘부터 운동 전 커피 한 잔 어떠세요? 일상의 여유, 로스터리 연화에서 커피 한 잔 하시죠.